어디랄까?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따다따.
어디 갈까? 밀타? 너거?
밀타.
버카? 니 밀타?
밀타 가자. 봤나?
에?
안 닿아도 뭐.
차 타죠 뭐.
음. 한 팀 가는 것 같은데?
내 옆에 바로 한 명이. 바로 떨어지는데? 뭐지?
페리 가는 거 아닐까?
그런 거 같아. 쟤네 폈다. 쟤네 밀타 가나 보다. 차 찾는 게 더 빠르지 않나?
차 찾을까?
차 찾자.
누가? 아, 오케이. 오케이, 확인.
이거 버기 아니야?
저 다시 왔어요. 다시 타고 갈게.
키.
근데 둘이구나. 둘이 펼쳐 타고 들어가는 게 훨씬 빠르겠지?
나 지연이 때문에 버기 지나친 거 실화됐음. 아하, 쟤네. 쌤 다시야 끌고 와줘요.
오케이. 와, 연료 오죠?
많아?
응.
여기 버기 있네. 버기 끌고 갈게.
그거 타고 갈 거야?
오케이, 오케이.
나 먼저 가서 충전하는 거다. 얘네 슬슬 짝. 야, 얘네 치자! 얘네 치자! 얘네 치자!
어디 있는데?
<laughs> 우리 개천재인데? 치면 되지.
한 명은 좀 멀리 있는 건데. 쌤. <laughs> 쌤이랑 나랑.
어, 쌤?
아니, 나 쟤 보고 가다가. 왜 이 앞에 있는 애는 어디 갔어?
저기. 저 새끼 먼저 치자.
쟤다. 오케이.
어.
나이스. 하나 어딨어?
<laughs> 한 명 뒤에, 한 명 뒤에, 한 명 뒤에.
하나 뒤에 있다.
어.
이거 칠 수 있을까?
노력해봐.
예!
<laughs> 가자! <laughs> 가자!
<laughs>
아, 즐거워.
아이, 로드킬 살인마들.
<laughs> 어, 내가 쳤어.
하나 쳤나?
쌤이 하나 치고 내가 하나 쳐서 킬 떴잖아, 우리 둘 다?
나이스.
<laughs>
내가 친 거 맞겠지?
예, 쌤 킬 떴잖아요, 걸어다니는 애 잡아서. 맞죠?
응, 킬이 뜨긴 떴는데.
쌤 킬, 쌤 킬 몇이야?
1kill.
나도 1kill. 맞아, 맞아.
아, 맞아?
응, 응.
이것도 헷갈리네.
아, 즐겁다.
아, 완벽하고.
아, 왜 녹화 안 했지, 이런 거? 아, 이런 거 녹화해야 되는데. 아,
난 했는데.
요즘 귀찮아서 녹화를 안 해.
아, 왜 안 해?
<laughs>
쌤 약간 남 믿고 안 하는 것 같다? <laughs>
어, 맞아. <laughs> 뭐 이제 쌤이 알아서 하겠지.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?
아니, 이분. 어, 군용 조끼.
차소리.
아이씨.
잡자.
잠깐, 나 총이 없는데? 어, 엄프.
저 새끼 저기 맞다. 잡자, 잡자, 잡자. 쟤네 총 없어.
기다려. 가고 있어. 어딨어?
여기 창고로 하나 들어가는 거? 창고. 쌤 여기 창고로 가서 그쪽에도 사람 있거든? 그쪽으로 사람 갔어요. 쌤 거기 조심하고.
여기? 어, 소리 난다. 이 집인 듯? 어, 쌤 조심해.
어, 기절. 쌤 거기만 잡으면 돼. 나 이거 버리고 거기로 갈게.
여기 집이야, 이거 집.
거기 사람 갔어.
이거 집.
오케이. 그 집에서 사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.
빨간 집. 나왔어. 얘 아무것도 없다. 얘 아무것도 없다. 쌤 잡아.
아, 조져, 쌤 조져, 쟤.
쌤 잡아!
저 지금 가고 있어요. 좀 멀어.
어디 갔어, 이 새끼. 여기 뛴다. 야, 내 에임 실화야? 쌤, 이 새끼 2층 올라갔는데?
확인.
내려간다.
아무것도 없는데?
내려간다, 쟤.
잡자. 아무것도 없다, 그냥.
뛰어 내려올 거다. 밑에 있을게.
응, 나 올라갈게. 총 있는데, 얘?
뭐? 아니, 씨.
나 뛰어들어갈게, 그냥.
으흠.
따라.
어딨어?
잡았어.
나이스.
오케이. 아, 쫄았다.
야, 뭐야.
벡터. <laughs> 인생 보소.
아, 야, 장난해? 아이씨.
아, 나 아까 전에 저 노란 추리닝 뺏어입고 올게. <laughs>
어, 노란 추리닝.
응, 저기 뭐야? 저 담벼락 쪽에?
어디?
내가 노란 추리닝을 뺏으러 간다.
와, 나 가방도 없었네.
응, 가방만 있었는데.
<laughs>
근데 벡터 괜찮은데. 어, 야, 얘 생각보다 많이 주었는데?
근데 왜 죽었어요? <laughs>
그야 저도 잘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다른 걸, 다른 걸.
도대체 이유가 뭐야?
아, 쌤, 날 봐줘!
아, 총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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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딨어?
관심 받고 싶다.
빨리 나와, 안 보여.
아, 아.
크, 귀여워.
<laughs>
아, 쏘고 싶게 생겼다.
네.
네?
<laughs> 관역이 아니고요?
<laughs> 아우, 귀여워.
귀엽지?
아유, 귀여워.
쏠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아닙니다.
<laughs>
제가 무슨.
우리를 봤는데도 그냥 내리는 게 조금. <coughs>
괘씸하네요.
그러니까. 웅청했어.
죽어야지, 그럼. 아, 근데 내 에임이 심각했다, 아까.
괜찮아. 혼란스러울 수 있어.
소리 나지 않았음?
난 안 나요. 이쪽에서.
되게 멀리 나는 것 같은데.
크게 나면 말해줘요.
오케이.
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근데 나야말로 정작 파밍을 못했네.
하면 되지. 아, 존 바뀌네. 아, 이거 애들 잡는다.
응.
끝나갖고.
쌤 여기 군용조끼 있어요?
쌤 군주야?
응.
찍어줘.
찍었어.
확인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10초 남았다니 뭔 소리야. 난 아직 파밍도 못했는데.
진짜. 씨.
아, 그놈 새끼들 때문에. 어, SR?
뭔데?
SR 소염기.
카고팔 딴띠 있는데 주워줄까? 쓸 거야?
아, 이거 내가 아까 천대인가?
일단 주워놓을게.
뭐지?
아니 이렇게 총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나.
이야, 이씨, 너무한데?
진짜. 어머나 세상에 아무것도 없네.
진짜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수가?
정말 놀라울 정도로 아무것도 없는걸?
너무한걸?
딱배 안 써. 씨, 못하네.
야, M16이라도 하나 주면 안 될까? 진짜. 진짜, 진짜.
내 말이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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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M16 혐오를 멈출게 제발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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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진짜. 아, 진짜, 제발. 아, 야, 등꽃까지 오고 있다고. 야! 아, 이거 털고 쌤, 아까 말했던 군용 들고 뛰어야겠다. 안 되겠다.
응, 빨리 뛰어. 나 여기 하나만 털고 갈 거야.
나 5탄도 없는데. 5탄 멸시해갖고. 아니, 5탄이란다. 9탄. 아, 9탄 좀만. 진짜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어.
난 약도 없어.
난 양만 개만, 어! 어! 아씨, 개 놀랐네, 진짜. 고맙다, 새끼야.
뭘 줬죠?
M16.
나도 줘 빨리. 안 때릴게. 어이씨, 하나만 더 털어보자. 이대로 갈 수 없다. 쯔쯔쯔쯔?
<laughs>
뭐야, 선생님.
스승님 등 끝까지 왔,
와, 나 똥배기도 없었네?
헐. 그건 좀?
그러니까.
진심 아무것도 없어.
어, 진짜 등 끝까지 왔어.
아, 샷건이라도 챙겨가야겠다. 안 되겠다.
여기 맞아? 여기 가방, 여기 섬 맞아?
거기 분조 있는데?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
없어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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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나 차 타러 간다, 차 타러 간다. 차 끌러 간다, 차 끌러 간다. 쌤,
아, 간다, 간다.
나와 있어, 빨리.
간다.
아, 쌤 등짝!
아, 따끔따끔.
<laughs>
따끔따끔. 아, 조님 같이 가요, 제발요.
따끈따.
쌤, 여기도 다시아 있는데 왜? 굳이 그렇게 멀리 간 거야?
그럼 쌤 그거 타고 와. 다이렉트로 가도 괜찮은 거니까?
이거 어디 가야 돼?
일단 안으로.
와, 개머네?
야, 오늘 엄청 멀어. 그리고 속도가 빨라, 저거 미쳐가지고.
개 아프다. 벌써 이렇게 아프다니. 아니야, 다시야, 이거 아니야.
참 넘어지지 말아줘.
아, 여기 거기 아닙니까? 산지 험한.
<laughs> 와, 근데 존 진짜 핵빠르다.
와, 왜. 저는 이렇게 아파. 아, 진짜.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조금만 더.
야, 미친 다시아야!
와!
<laughs>
이런 미친 진짜.
개 아파.
미치셨나요?
왜 이 언덕 너머 뭐가 있어? 어씨.
<laughs>
아야, 이거 뭐야, 씨.
근데 어쩐지 갑자기 붕대를 많이 줍고 싶더라고.
나도 죽고 싶었는데 난 없었어. <laughs>
붕대가?
붕대고 나발이 아무것도 없었어. 아, 다시아님, 다시아님. 이렇게 옆으로 가지 말아주세요, 제발요.
잠깐만, 나는 끼고야 말았어.
아! <laughs> 선생님, 나 데려가. <laughs>
아, 그래? 빨리 와. 가자, 우리 충분히 살 수 있어.
아, 완벽해. 가고고.
근데 그 여기를 넘을 수 없는 곳이라 좀 돌아야 돼.
아, 쌤 워즈. 아니야. 그냥 갈까?
근데 연료가 없어. 바꿔.
아, 그래. 아이, 개 아파. <laughs>
우리 좀 먹고 갈까? 쌤 구상도 없어?
구상은 있어. 구상 하나 먹을게.
그럼 조금 더 가고 먹을까? 어, 어. 조금 더 가서 먹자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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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고고고고고. 아, 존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
아, 개 아파. 나 여기 어떻게 가냐? 아, 나 진짜.
위로 올라가서 가.
아지야! 아지야! 우리 우아즈! 힘내, 우아즈.
아지야.
쌤 피 안 될 때 말이야.
여기가.
바로 구상 먹게, 쌤.
오케이.
여기서 먹을까? 여기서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난.
먹어야 될 것 같아. 자, 먹어봅시다. 어우, 지기 아프네.
잠깐만. 나 진통제 하나만. 잠깐만. 이거 우리 바로 그냥 안으로 해서 유적까지 가버릴까? 들어가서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와, 개 아파, 진짜.
좀 바뀐 거 맞지? 잠깐만. 나 이거 느낌이 왔다. 이건 졸라 내리막길이야.
아니야, 괜찮아.
아,
이거 안 바뀌고선 이렇게 첫 존이 이렇게 아플 수 없어.
리얼. 야, 37명 남은 거 봐. 근데 그럴만해. <laughs> 와!
진짜. 너무, 아, 너무 아파! 진짜. 후후. 짜릿한 경험.
이거 물이야? 아니지. 깜짝아.
와.
아,
와, 씨, 사람 있어, 씨.
쏘지 마라.
아, 집에 갈 거야. 쏘지 마, 이 새끼야.
진짜 저거 저격이네. 못 맞췄고.
카구팔 같은데?
응. 더럽게 못 쏘고.
근데 오지게 못 쏜다.
오! I believe I can fly.
와후! <laughs> 걸어갈까?
그럴까? <laughs> 아!
개 아프다. 아, 이것도 뭐.
아!
<laughs>
여긴 괜찮겠지?
진짜.
붕대 27개의 파워를 보여주지.
저 앞에 집 털까? 두고 있을까?
어디든 털자. 우리 아직 파밍 안 돼서.
털다 죽으면 어쩔 수 없지. 경기지역 박사너, 와.
와, 근데 그럴만해.
진심.
<laughs> 그럴만해.
옛날엔 비웃었는데, 그럴만해.
이젠 비웃을 수 없어.
진짜 그럴만해. 겁나 아프다.
너무 아프다, 진짜.
어, 총소리. 어, 유적 쪽인데, 이거?
진짜? 누죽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그치, 유적 쪽이지, 쎄. 벡터, 씨.
어, 미친!
왜?
카고팔 나 때리는데?
어?
카고팔 이 새끼 어디야?
쌤, 일단 안으로 들어와.
아! 저 차 뒤집어진 거 뭐야?
뭐지? 나만 안 보여? 나도 좀 보자.
파란색 다시야 뒤집어진 거. 저 근처에 있는 거 같은데, 애들? 애가?
아, 나 근데 아무 배율은 있는데 볼 수가 없어.
나 이제 미안이야. 쌤 빨리 총부터 줘봐.
알겠어, 기다려봐.
소음기 꼈구나.
이 새끼가.
아니, 이런 거 말고 친구야.
야, 니 그 존박기거든? 뒤졌다, 새끼야.
진짜, 잠깐만.
설마 옆으로 돌아오는 거 아니지?
어우, 뭐 난리 났네.
자, 이 뒤 걸어오는 거 봐야 돼, 저거. 지금 한 명 아마 들어올 건디?
아, 뭐, 총 주우러 왔는데? 잠깐 기다려봐.
차 들어온다, 차 들어온다.
아, 오케이. 아, 엠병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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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다시야. 우아즈 멈췄다, 우아즈.
어디 방향?
저기? SE 방향. 나무 뒤에 숨었어.
S? S.
지금 언덕 위, 이 방향 언덕 위에 사람 있는 거 같거든?
아, 나 진짜.
쟤네 왜 안 들고 멈췄지?
아, 뭐지?
어. 아니, 근데 다시아도 아까부터 저기 쓰러진 다시 하나 있어가지고.
저기까지 닿는 게 없어, 내가. 쌤, 나 집 좀 봐도 될까?
응, 털어 계속.
총이 너무 안 좋아.
쟤 근데 온다.
아씨, 진짜?
아니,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고 옆으로 갔어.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아니.
싸운다, 싸운다, 지들끼리.
아니, 총이 진심 한 개도 없다, 씨. 아, 진심 총, 총, 총. 왜 내가 턴집이네. 환장하겠다. 어떡하지? 쌤 총이 없어.
원풀이 있지?
어. 잠깐만. 여기 하나만 더 털어봐.
어디 넘어올 텐데, 얘네?
나갈게, 기다려봐. 아니.
어, 쌤 원푸도 없어?
엄푼이 있어. 좋아, 간다, 그럼. 나 뒤로 나갈게.
얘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
얘네 어디 있는지 안 보여? 어, 나 엄폐 배율 있구나.
어, 아까 저기 60방향, 75방향에서 싸웠구나.
나 엄폐 배율이 있었어, 쌤.
축하해. 총 없어, 그렇게?
4배율 있는데 줄까?
내가 쓸 일이 있을까?
엄프의 샷건인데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
어디 어디 방향?
60방향 뛰어오고 있어, 이쪽으로.
이쪽으로? 응. 아, 아, 아.
저 뒤에, 저 언덕 뒤에. 아. 나 쏜다.
어디야, 씨.
저 언덕 뒤, 언덕 뒤 지금 뛰어오고 있어. 60방향, NE 방향. 60방향 NE 사이. 머리 때 빼꼼했어, 지금.
12.
오씨. 어? 쌤, 이거는.
저거 미친.
아!
애따 같은데?
아니야, 이거 카구팔 어디서 쏘는 거지? 이거 왼쪽 같은데?
어, 왼쪽이야, 왼쪽이야. 쌤 들어와, 안쪽으로. 집 안으로 들어가 봐.
나 집으로 들어갔어.
오케이.
개 무섭네, 씨.
아까 그 새끼가 제일 불안한데 나 지금 이쪽으로 올 거야. 쌤 구상 있어?
한 개.
오케이. 나도 한 개. 근데 우리 들어가야 되거든?
오케이.
1분, 1분 충분해.
달리자. 어, 나 뚝배기 날아간 거 싫어.
아니야. 어? 사람 온다. 들려? 나간다.
저거
아, 여기 있다.
나 왼쪽에 있을게.
수탄 던졌어, 내가 저쪽에. 어, 왼쪽으로 간다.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얘 여기 있어.
미친. 어디 갔어?
이거
나이스. 기절이야, 저거.
죽였어. 쌤!
잡았어!
나이스! 야, 너 총 좀 줘.
나이스. 아, 야! 야, 너 좋다. 야, 고맙다, 엄마. 야, 새끼 좋네?
그래, 그래, 그래. 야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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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다 필요 없고 총 줘. 아싸, M4.
홀로그램도 되나. 이 새끼 좋은 거 들고 다니네.
지금 얘 카구팔 있다.
쌤? 우리 2초!
알겠어, 갈게.
와, 이거 어떻게 걸어 들어가지? 할 수 있겠지?
아, 미친!
쌤 뛰어? 괜찮아, 나 우리 구상 뺏었지?
어, 얘 구상 6개 있어.
쌤 구상 하나. 아, 개꿀다리. 안 돼, 사역투로 들어가야겠다, 이거.
아, 저 새끼 옷 뺏어올 거야.
개 아프다. 노링이었어?
어. 쌤, 나 먹고 갈게.
<laughs> 아, 먹고 가. 죽지만 말고 돌아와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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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먼저 들어갔을게.
걱정하지 마라.
근데 진짜 들어가다 죽을 것 같은데?
쌤, 구상 있어요?
어, 저 5개.
아, 오케이.
응. 뭔가 이봉주와 <laughs> 자급자족이 어우러진 뭐랄까, <laughs>
<laughs> 신메타.
아, 패치 됐네. 24일에.
진작됐네, 씨.
샤.
오지게 아파. 아, 막판이네.
들어가기 전에 한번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.
네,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와, 카구팔.
그치? 개 아파?
아, 저 고지대 백타 있을 것 같은데.
전 거기에 20도 얹어서 120타 하겠습니다.
졸라 아프다.
17명 남은 거 실화냐?
여기에? 어째서 좀.
글쎄. 아, 좋았어요.
아, 안녕. 오지게 아프다.
아까 그놈 말 털어와서 좀 행복해졌어, 난. <laughs>
나도 조금.
홀로그램도 얻었고. 1분 남았네. 존 다음 존 어디야? 아! <laughs>
왜?
존 좀 보소.
아씨.
미치셨나, 진짜.
진짜 환장해버리겠네.
그래서 우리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서 들어갈 수 있을까? 근데 왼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다 똑같아서.
그게 그걸.
왼쪽으로 돌래요? 오른쪽으로 돌래요? 빨리 선택해봐. 우리 바로 뛰어야 돼, 그러고 나서.
왼쪽? 왼쪽?
왼쪽?
어,
오케이, 왼쪽 가자.
간다. 야.
쉬, 참.
아, 운동화 귀엽네. 아니,
기똥이가 막히네, 아주. 내 운동화? 귀엽지?
아니, 운동복.
그러니까 귀엽지?
귀엽네.
<laughs>
뭐야, 무슨 메시지?
와, 5초 남았어. 이거 어떡하지? 와, 이거 어떡하지? 와, 이거 어떡하지? 넘을 수 있나, 이거? 넘어서 가는 게 이득일까? 아, 아닐 것 같은데. 구상 빨면서 돌아 들어가는 게 이득일까? 아, 모르겠어, 나. 아, <laughs> 들어갈 수 있을까?
뭘 해도 이득은 아닌 것 같아.
아, 미치겠다, 진짜.
그냥 이거 다이렉트로 들어가자, 쌤.
알았어.
넘어서. 방법이 없다.
오르막길이라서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어쩔 수 없다.
아, 돌아가나, 그러나, 그게 그거일 것 같기도 하고. 아, 개 아파.
구상 다 때려박으면 어떻게 되겠지?
와, 우선 다 때려박아도 못 갈 것 같은 건 왜지?
쌤, 5개, 6개 있잖아.
4개 남았어.
난 여기 오는 길에 처맞고 죽을 것 같아서.
내려가다 뒤질 것 같은데 나는?
낙사?
<laughs> 그 짓 좀 잘해서요. Shit the baby, wow. 드넓은 초원은 무엇이냐 진짜. 아따.
근데 절로 가야 돼? 어, 아니, 구치소?
와, 저기 다음은 엄청 아플 것 같은데? 와, 잠깐만!
와, 잠깐만. 야, 이 미친 거 아니야?
야, 이거 제정신이야?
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야! 무슨 존이! 야!
야, 제정신이야?
야! 야, 미친 거 아니야?
야, 이거 미친놈아!
아니, 무슨 존이 이렇게 많아!
아, 이거 못하겠다, 이거 안 되겠다. 야, 이거 미쳤나봐.
아니, 자기장 미쳤나봐, 진짜.
제정신이냐?
와, 아니.
아, 미친놈아! <laughs>
와, 와, 이거 어이가 없네, 진짜로.
와, 자기장 진짜 아프다.
자기장 돌았어?